공약을 걸죠.
공약 뭐요?
웃소 한끼내놔 조회수만큼 제가 축의금 내겠습니다.
아!
꽐루 반갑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큐리알 꽈뚜룹입니다. 한끼 내놔는 정말 오랜만이죠. 오늘은 굉장한 좀 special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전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 대체 어떤 음식을 만들어 주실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꽈뚜룹의 한끼 내놔 도착을 했고 굉장히 기대됩니다. 저도 정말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고 늘 긍정적인 느낌을 얻고 가는 분들이라 기대가 됩니다. 누구세요? 문 여세요! 문 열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 약간 국룰인가봐. 아, 아, 오늘 제가 웃소에 왔습니다.
요! 꽈루! 자, 오늘의 웃소 게임즈 온몽어스.
야, 이렇게 한끼내놔를 많은 인원이 온 건 처음이에요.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별로 팀워크가 안 맞.
좀, 좀 안 맞네. 야, 너희들 인사 처음 해봐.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제가 오늘 웃소, 웃소 스튜디오에 한끼내놔를 하러 왔습니다.
웃소에서 꽈뚜룹 그 성대모사 막 신나게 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누가?
자, 지금부터 꽈뚜룹 한끼내놔 웃소 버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사무실에 놀러 왔는데 좀 이 소개를 해줄 수 있나?
예.
여기 또 사무실이 바뀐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요?
일 년 넘었습니다.
일 년이면 별로 안 된 거죠. 전 한...
어, 뭐, 맞아.
자, 보시죠. <laughs> 자, 구경 좀 시켜주시죠.
맞아요.
네, 아, 네.
자, 일단 여기가 웃소 촬영을 하는 이 메인 스테이지.
아.
자, 웃소 스테이지 소개도 소개지만 여기가 고태훈이, 태훈이, 태훈이고요, 디투고요, 해리고요, 소정이고요, 성이고요, 꽈루 꽈뚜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고탱입니다.
아, 여기서 이제 촬영을 주로 하시는군요. 아, 맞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약 구 년간의 연애 끝에 저희
아, 공개하기로 했나요? 아, 여튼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결혼하게 됐습니다. 예. 어, 아, 선물도 있어요.
제, 제 선물이요? 결혼, 결혼은 본인이 하시는데 왜 제가. 아, 아.
아,
공약을 걸죠.
공약 뭐요?
웃소 한끼내놔 조회수만큼 제가 축의금 내겠습니다.
아! 자, 여기는 이제 북한산이 보이는.
아, 여기가 이제 유소님이 맨날 담배 피시는.
형님 항상 힘드실 때마다 여기 넘어가시고
들켰네.
아,
이제 요 복도가 저희가 이제 피하기 콘텐츠 같은 거 촬영하는 뛰어다니고 이렇게 하는 공간들이고.
아, <laughs> 우르르 뒤에 이 좀비 게임인 줄 알겠어요.
지금 걸렸다! 야, 부끄러워! 야, 형이 부끄러워, 부끄러워. 진짜 지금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야?
야, 나 다른 채널에 오랜만에 출연했어.
아, 넓다. 어,
어, 여기 회의실도.
여기 이제 웃소의 수많은 컨텐츠가 나오는 회의실.
와! 말투가. <laughs> 야, 여기가 이제 회의실.
강남 대기업 느낌.
view가 좋네요.
봐봐, 우리 옛날 생각이 난다.
옛날에 돈 없었는데.
지금도 없어요.
저도요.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예, 예.
성희님과 고탱님에게 아이가 생기면
네. 네.
네?
만약 마, 나중에 나중에 유튜버를 시킬 건지.
전 안 시킵니다.
아,
저는 시켜볼 생각이
<laughs> 궁금했어요. 그냥 원래 결혼하시는 분들 다 안 시킨다 하더라고요.
의견이 의견이 갈려서.
오늘 대화를 좀 해볼래.
제가 괜히 싸움을 조장한 건 아닌지.
가장 중요한 곳을 설명해야 됩니다.
아, 뭐죠?
주방.
아, 여기서 요리를 좀 자주 해 드시나요?
저희는 이제 요리하는 콘텐츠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튼 오늘 해줄 요리는 뭐죠?
순두부 열라면 찌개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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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먹을 게 나오는데요?
맛있겠는데?
오늘의 한끼내놔 순두부 열라면 뭐? 찌, 찌개 한끼내놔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한끼내놔 아! 순두부
열라면 순두부찌개.
열라면 찌개.
메뉴 이름을 하나 지어주시죠.
열순?
열순? 열순입니다. 자, 바로 식사하시죠.
네, 아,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와.
계란을 깨서 먹으면 됩니다.
아, 진짜 요거?
야,
엄청 쫄았겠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한끼내놔 하면서 오랜만에 요리네요.
음. 음.
오, 아, 이럴라고 한 건데 사실. 한끼 내놔를 이럴라고 한 건데.
오, 약간 매운 매운 라면이어가지고 순두부랑 아주 잘 맞습니다.
아, 고기가 너무 맛있네.
고기 좋아하세요?
고기 환장하죠. 고기 좋아하세요?
저 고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전 베지터블 좋아해요.
왜? 어. 저번에 제가 야전사님 한끼 내놔를 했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그 이구동성을 했습니다. <laughs> 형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하나, 둘, 셋,
회.
이거는 사이가 돈독해질 수도 있고 냉랭해질 수도 있어요.
음. 아, 우리 아직 결혼 안 했는데.
도전해보실래요?
그래요.
해보겠습니다.
서로 얼마나 잘 아나. 준비되셨나요?
준비 안 되면 안 하나요? <laughs> 아, 안 <laughs> 하겠습니다.
자신감이 없으시면.
준비됐습니다.
고탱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하나, 둘, 셋.
샌드위치.
브로콜리?
어, 이거 되게 쉬운 건데.
자, 갑니다.
아, 예.
성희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하나, 둘, 셋.
핑크색.
오!
오.
야, 나이스.
브로콜리 좋아하신다고.
브로콜리, 예. 초장 찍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첫 뽀뽀한 장소는? 하나, 둘, 셋.
영화관.
영화관에서 뽀뽀를 했어?
방금 말이 혼나.
자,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영화관 나 아니었어?
좋은 동료가 있네요. <laughs> 하나 더?
응.
하나 더.
두 번째 데이트 장소는?
와, 어렵다. 아니, 썸, 아, 뭐, 썸 포함이야, 뭐야?
아, 전 이거 진짜 압니다. 사귀고 나서 아니에요? 아니.
그렇죠. 그 사귀고 만나고 나서.
예.
하나, 둘, 셋.
영화관.
강남역. 아니, 뭐, 다 영화관이라.
아니, 사귀기 전으로 다시 할까? <laughs>
첫 만남 때 먹었던 음식은?
와, 이거 진짜 어렵다.
하나, 둘, 셋.
오렌지 주스.
랄라 랄라. 자, 식사하시죠.
구 년, 구 년이 되게 옛날이에요.
그렇죠. 구 년 어떻게 기억합니까?
기침 좀 난다 진짜.
생각보다 막 엄청 그렇게 맵진 않다.
음. 둘 싸우고 계신 건 아니죠? 너 버스 누군데? 영화관 누군데?
아, 보여드릴 거 있어요.
어? 뭐죠?
어, 그러네. 짜란.
아니, 좀.
아, 야!
아니요, 아니요.
야! 이걸 이제 밥 다 먹고 누가 그리신 거죠?
저 우리 편집자분들이
야, 그림을 너무 잘 그리신다. 부업으로 제 썸네일을 이렇게 유쾌한 곳입니다. 웃소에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고탱 친구여야 돼요.
고탱이가 고탱이가 살면서 인맥이 좀 닿았어야 돼.
<laughs>
<laughs>
사귀거나 친구거나 혈육이거나.
면접 영화관에서 볼 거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분위기 왜 이상해지지?
제가 한끼내놔 특성상 먹고 별점을 드려야 되거든요.
아,
아.
근데 오늘은 오 점 만점에,
만점에.
만점에!
만점에.
저희 상처 안 받아요.
아 그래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사 점 칠.
와, 말
와, 되게 높다.
이 라면을 맨날 먹거든요 사실. 한끼내놔 하면 라면에서 top tier. 이 순두부와 고기까지.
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한 느낌? <laughs> 여튼 오늘 너무 잘 먹었고 오늘 또 저 웃소 채널에 제가 나온 영상이 또 올라가죠.
네.
네, 웃소, 네,
그럼요.
게임즈 채널.
게임즈 채널에.
아, 또 많이 봐주시고 저도 오늘 웃소 와서 한끼내놔 잘했습니다.
조회수 팍팍 올리겠습니다.
그 전에 그 싸우지나 마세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안녕.
꽐루!
다음 영상에서 봐요.